네, 오늘 현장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 지하주차장입니다. 요즘 이렇게 지하주차장 넓게 잘 나온 곳 찾기 힘드신데요. 지하 2층까지 완벽하게 자주식 주차로 하실 수 있는 곳이고 방 3개에 화장실 2개인 구조인 곳입니다. 그리고 금액대 부천인데요. 부천에서 2억대입니다. 2억대 찾아보시기 정말 힘드실 텐데요. 구조도 정말 잘 빠져 있는 곳입니다. 바로 내부 영상에서 꼼꼼하게 안내해 드릴 건데요. 이곳 궁금하시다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셔서 상담 받아보시길 추천드리겠고요. 바로 내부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현관입니다. 현관 들어오시면 바로 왼쪽 편에 화이트톤과 우드톤의 포인트로 준 신발장 아주 잘 들어가 있고요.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주방이 펼쳐지는데요. 오늘 주방 보시면 디귿자 형태의 주방입니다. 근데 저는 인덕션이나 전기렌지보다 가스렌지를 좋아하는데요. 주부님들께서 가스렌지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고요. 싱크볼까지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전자레인지랑 밥솥 놓는 공간까지 잘 나와 있고요. 보이시는 냉장고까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또 요즘에 냉장고 두 대이시거나 아니면 김치냉장고 있으신 분들 많이 있으시잖아요. 옆쪽에 냉장고 공간 더 있어서 냉장고 더 설치하실 수 있고요. 아니시면 이쪽으로 수납장 짜셔서 공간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주방 앞쪽으로 이렇게 디귿자 형태의 조리대 공간도 있지만 이쪽으로 식탁 공간까지 나올 수 있는 곳이 있어서 식탁 충분히 두실 수 있고요. 주방 앞쪽으로 바로 거실이 있는데요. 네, 오늘 거실 작아 보이긴 하지만 view가 시원하게 뚫려 있는 거실입니다. 통창으로 되어 있고요. city view이기 때문에 야경을 감상하시기에 굉장히 좋을 만한 거실이라고 표현됩니다. 거실을 지나서 바로 앞쪽으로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문을 열어보면 공용 화장실 나오는데요. 샤워 공간과 세면대, 변기까지 야무지게 잘 설치되어 있고요. 네, 화장실을 나와서 바로 옆쪽으로 안방입니다. 첫 번째 방인데요. 첫 번째 방 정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가구 배치하시기에 정말 좋으실 것 같고요. 창문 또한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되어 있어서 환기시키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집 화장실이 원래는 하나인데요. 안쪽 공간으로 지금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이쪽 공간 화장실로 변경도 가능하시고요. 아니시면 이쪽 공간에 스타일러나 작은 시스템장 설치하셔서 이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방을 나와서 바로 두 번째 방 안내해 드릴 건데요. 거실과 주방을 지나는 복도 형태의 구조입니다. 오늘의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보시면 크기가 작아 보이실 수도 있지만 지금 시스템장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시스템장으로 꾸미셔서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아니면 다용도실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은 크기의 방입니다.
창문 또한 잘 나와 있어서 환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세 번째 방 안내해 드릴 건데요. 세 번째 방 가시기 전에 바로 또 슬라이드 중문이 있는데 마지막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지금 직사각형 구조로 굉장히 깊게 되어 있는데요. 자녀분들이 있다라면 안쪽에 침대를 설치하시고 붙박이장과 책상을 설치하셔도 충분히 넓은 공간이 나옵니다. 이 방 자녀들 방으로 추천드리겠고요. 안쪽으로는 작은 베란다가 나와 있습니다. 베란다가 크지는 않지만 이쪽에 자잘한 짐들이나 잘 사용하시지 않는 것들 보관하시면 굉장히 좋을 만한 공간입니다. 작은 방을 나와서 아까 말씀드렸던 슬라이드 중문이 있는데요. 중문을 열어보시면 바로 세탁실이 나옵니다. 워시타워 지금 잘 설치되어 있는데요. 세탁기와 건조기 모두 다 무상 옵션으로 드리고 있고요. 안쪽에 세탁 공간 활용하시면서 다용도실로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의 집 내부 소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지금 이 집 2억대에 나와 있습니다. 2억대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형성되어 있는데요. 부천에서 이 금액대 찾기 어려우시다는 거 당연히 아실 겁니다. 궁금하시다면 바로 위에 번호로 연락 주셔서 상담 꼭 받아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더 좋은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